안녕하세요, 보트입니다.
안녕하세요, 힐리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마인크래프트 스카이, 어, 스카이워즈래. 어, 배드워즈를 할 건데요. 인피브이피 서버에서 할 겁니다. 안녕하세요, 힐리님.
오, 안녕하세요, 보트님.
자, 제가 영상을 못 올렸어요. 죄송해요. <laughs>
아, 요즘 어떤 일이 있으셨길래?
어, 좀 많았어요. 이. 그리고 키보드를 샀는데 키보드를 잘못 샀어요.
아, 키보드 어떻길래?
그 D키가 잘 안 먹어요.
네.
중간중간에 잘 안 눌려가지고 오버워치나 뭐 에프피에스 게임, 마인크래프트 하는데 좀 힘들어요.
아이고.
그래서 에이에스를 이 년 무료 보상 에이에스거든요? 무상?
네.
그래서 맡기려고요, 한번.
네?
한번 맡기려고요. 자, 오늘은 어떤 걸 해볼 거냐면 배드워즈. 며칠 전에 배드워즈 팀전이 나왔어요.
어, 그럼 저희 팀장 하는 건가요?
어, 저희가, 제가 테스트를 해봤거든요, 저희가. 근데 테, 팀전은 그 다른 사람들이랑 매칭이 되더라고요.
네. 아, 파티 기능이 없어가지고.
에, 아직 인피브이피 서버가 파티, 파티 기능이 없어요.
아, 아쉽네요.
에, 다른 서버에는 파티 기능이 있어서 저번에 친구랑 했, 같이 했는데 에, 이건 없더라고요. 그래서 솔로로 해서 무관하다 해가지고 이걸로 하게 됐습니다. 솔로 들어오세요.
아, 네. 어, 잠깐만요. 이거 머니워즈인데요?
어, 머니워즈는 이유가 제가 아무리, 아무, 한번 생각해봤는데 아마 저작권 때문에 하자, 그러지 않았을까. 하이픽셀이 먼저 배드워즈 한 걸 만들었거든요. 아마도. 그래서 저작권 때문에 머니워즈라고 쓰지 않았을까 생각됩니다. 제 개인적인 의견이에요.
그럼, 아, 한번 시작해볼까요?
시작해보겠습니다. 들어오세요. 아, 여러분 이제 배드워즈가 시작됐습니다. 오, 맵이 저는 맵, 맵을 배드워즈 하면서 두 개, 두 개밖에 못, 뭐, 많이 해봤는데 맵이 두 개밖에 안 나왔거든요.
오.
와, 이번엔 새로운 맵이, 오, 예쁘다.
와, 저도 이 맵은 처음인데요? 아니다, 이 맵 했던 것 같은데.
일단, 일단은 여기 보시면 아이템 샵에서 블럭이 있어요.
예전에 혼자 할 때.
이 블럭을 살 때 동안은 가만히 있어야 합니다. 움직이면 그냥 큰일 나요. 네.
<laughs> 저는 지금 약탈하러 갑니다. 보트님.
네.
아, 잘 돼가요?
잘 안 돼가요.
저 침대 하나 부쉈습니다.
벌써요?
네.
저런 사람들 때문에 이런 걸 먼저 해줘야 돼요.
아, 뭐, 뭘요? 전 침대 버리고 하는 스타일이라.
저런 친구 때문에 해줘야 돼요.
아이고. 자, 하고,
이제 침대를 맞춰주고요.
내 반대쪽에는 누가 있었으려나?
보강을 더 하자. 그냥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이 정도 되겠죠 뭐. 자, 가서 이제
그래서, 에프원으로.
지금은 거의 약탈을 못해요. 그래서 아이템 들어가서 음 지금 그러면
엔더진주 그 황금사과 하나 살게요.
아머를 하나 살까? 이렇게 아머를 하나씩 사고
아, 이거 배드워즈 너무 오랜만이어서 그런지 너무 바쁜데요, 지금? 할 게 너무 많아.
뭐야? 나 신발이 이렇게 많아?
<laughs> 신발 몇 개를 산 거야?
아, 신발 하나밖에 안 사거든요? 뭐야, 렉 걸렸다.
에?
게이드. 전 게이득이죠 뭐.
아, 한 개 샀는데 여러 개 사진 거예요?
예.
협?
그래서 이제 블로그에서 양털을 사줍니다.
뭐지?
양털 충분히.
<laughs> 잠수인 사람이 너무 많아요. 저, 저 침대 두 개 부쉈어요, 지금.
그 사람들을 보통 잠수하다가 막 들어가가지고 이야 하다가 죽지 않아요?
<laughs> 하는 거는 대체 뭐예요?
와, 이거 배 컨셉인가요? 컨셉이? 캐리비안 해적 같아. 와, 멋있다.
어, 이 잠시 저도 한번 볼래요. 잠깐만요. 오, 그러네. 배네, 배. 지금은 맞네요. 어, 여기 뭐가 있다.
여기서 문제 또 문제가 뭐냐면 저희가 전에 제가 전에 배드워즈를 플레이하면서 어떤 문제가 있었냐면요. 제가 제 침대인 줄 가, 알고 갔는데 상대 팀인 거예요.
어, 어,
그래가지고 제가 그 후로부터는 조심해서 가는데, 어, 저기 다이아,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
어, 아! 로트님, 저 낙사했어요.
네. 근데요. 침대 부셨어요 혹시?
아, 저, 아, 침대 살아있는데 <laughs> 길 걷다가 미끄러져가지고 엔더진주 잘못 던져가지고 떨어졌어요.
예. 그래요?
아, 너무 아파.
불쌍하시네.
아, 장비 다 맞췄는데.
여기서 표시를 해놔야 돼요. 여기에요. 자기가 온 거를 다 표시하는 거죠. 자기 침대를 잘못, 잘못 기억하면, 제가 전에 그렇게 해가지고 상대편에 갔다 했잖아요. 그래서 제가 죽었거든요.
<laughs> 어쩌다가.
그래서 표시를 해놔야 돼요. 여기가 내 팀인걸.
저 침대 지금 그냥 뚫어놨는데 아무도 안 오던데.
한번 뚫어볼까? 뭐 진짜 떨어질 뻔했다. 다이아 이십이 개 먹어놓고.
<laughs> 다이아 왜 이렇게 많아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다이아 이십이 개면?
이십육 개 이제. 와. 아이템 한번 정리하고 가야겠다.
아,
아이템을 넣어놓고.
다이아 먹기 귀찮은데 보트님 자꾸 얻어야겠네.
하, 저를 이길 수 있, 있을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laughs> 아, 보트님 이길 수 있겠죠.
과연 그럴까? 죄송합니다. 안 까볼게요. 한 번만 봐주세요.
<laughs> 엄청난 기술이다. 아, 저 활 샀어요.
아, 네, 죄송해요. 안 까볼게요.
어딨지? 어서 다이아 안 가져오면은 내가 활 쏠 거야.
죄송해요.
아, 또 떨어진 줄 알았네. 아, 저기 누가 쇼핑하고 있네요. 이 틈에.
다이아몬드 소드? 아, 다이아몬드 소드 하나 사고,
아니요? <laughs> 아, 그렇지.
다이아몬드 소드 사고, 활 하나 사고, 화살을 겁나 많이 사줍니다.
네?
예, 육십사. 오, 딱 육십사 개 샀다. 화살.
아, 망했다!
왜요?
아이템을 샀는데요.
네.
인벤토리가 꽉 차 있어가지고 아이템이 녹았어요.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철괴가 너무 많아가지고.
오, 철개가, 뭐야, 철개 왜 자꾸 먹어져? 아, 내가 철, 철개 생성기 앞에 있었구나. 미안하다.
<laughs>
아! 저거 철개가 먹어지니까.
얍.
맵이 예쁘다.
어, 침대 하나 또 비었다. 아싸. 왜 이렇게 침대 부수는 게 재밌지?
그 정신이 전쟁 광이어서 그렇습니다.
<laughs> 무슨 소리예요? 어, 안 돼! 아! 내가 이렇게 죽을 순 없어! 그치? 안 돼!
빨리 죽어!
죽을 순 없어!
빨리 죽어! 어, 왜 그래? 무섭게.
어, 샀다! 황금사과, 황금사과. 와, 내가 이럴 줄 알고 엔더진주를 네 개를 사놨지. 아, 야, 덤벼. 아, 와, 진짜 죽는 줄 알았어요, 저 방금. 와. 저, 저 아이템 먹은 거 다 날아갈 뻔했어요, 방금.
지금은 그래요?
네.
축하합니다.
아유, 굉장히 기분 즐거워 보이네요.
엔더피얼 이거 사, 사놓고 골드가 열한 개 있네.
어? 가, 갇혔다. 아, 아니네.
그 다음에 이거를 넣어놓고. 와, 철게 진짜 많다. 다이아 얻으러 가야지.
나도 다이아 먹으러 갈 건데. 같이 드실래요? 아, 보트님인가 저거? 아니네. 오!
어, 저기 힐리 있다! 에, 에! 힐리야, 놀자, 나랑! 힐리님, 저랑 놀아요!
아, 일로 와요! 그쪽으로 갈 거니까. 길 없어, 여기. <laughs>
힐리님.
뭐야, 이거 양쪽 깎게 들어줘. 와, 다 칼이야? 저 황금사과 먹었는데. <laughs>
어, 힐리님 죽었어요?
아니, 저 살아있죠? 왜 죽어요?
너 왜 죽었지?
<laughs> 여기 엔더진주 없으세요, 혹시? <laughs> 엔더진주가 없는데.
그 엔더진주 뭐, 안 돼!
왜요, 왜요, 왜요?
죽었잖아, 내가!
낙사?
힐리님 죽었다면서요?
아니, 저 살아있다니까요?
저한테 죽었어요?
네, 아니요, 제가, 저, 제가 보트님 잡았는데?
그러니까 내가 죽었잖아.
어.
당신한테 아이템을 다 뺏겼잖아.
<laughs>
나 아이템을 다이아칼 돌려주시면 안 돼요?
다이아칼 제 유일한 주력기 무기인데.
그러면 저 철칼이라도.
아유, 안 돼요.
철, 제발 철칼이라도.
아, 철칼, 철칼 제가 보트님 상자에 은밀하게 넣고 올게.
제 침대 부시는 건 아니고요.
<laughs> 아유, 무슨 소리예요. 아, 부숴야지. 적팀인데. <laughs>
사, 한 번만 살려주세요.
아유, 구걸하시는 건가?
제발 살려주세요.
<laughs> 아유, 제가 철칼 하나 드릴게. 몰래 가가지고.
그 아이템, 그 상, 상자 있는 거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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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밍하면 안 돼요. 알았죠?
<laughs> 아, 상자에 아이템 있어요. 아유, 깜
제 철기 겁나 많이 모아왔단 말이에요.
아, 엔더진 좀 사볼까? 오케이.
씨, 씨. 내가 강해져서 도와주겠어. 씨.
와, 다이아몬드가 두 세트가 있어.
기다려라, 힐리. 누구한테?
네?
누구한테?
아니, 저요.
여기 어디야?
아유. 아유, 저는 그 부적절한 전투를 원하지 않기 때문에 철칼 여기다 뿌리고 갈게요. 여기, 여기요, 여기.
네. 감사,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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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아유, 아유, 즐거운 시간 되세요.
다, 다이아 조금만 주시면 안 될까요? 다 조금만, 다이아 조금만.
아, 왜 따라오세요? 오지 마요, 오지 마요.
아니, 다이아 먹으러.
어디가?
어어어어, 아, 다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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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아. 그, 혹시 제 침대가 어디, 다이아, 제 침대가 혹시 어디신지 아시나요, 혹시?
<laughs> 잠깐만, 어디 가세요? 가야지. 낙사시켜서 좋을 것 같은데.
저, 혹시 제 침대가 어딘지 아시나요, 혹시?
어, 뭐야? 여기요, 저 지금, 어?
와! 떨어져 죽었다! 다이아 사십구 개 먹고!
부서졌는데?
예?
저, 저 침대 부서졌는데요?
저 다이아 다 사십구 개 들고 떨어졌어요.
아, 예?
다이아 사십구 개 들고 떨어졌어요.
와. 잠깐만. 저, 저 지금 침대 부서졌어요. 스피커 나가가지고 잠깐 고치고 왔는데.
전 다이아 사십구 개 들고 떨어졌어요.
아, 사십구 개요?
예.
<laughs> 왜 이렇게 많이. 어, 침대가 세 개 남았네.
철칼, 철칼 하나만 사주시면 안 돼요?
<laughs> 아니, 아니, 철칼 구걸할 정도까지는 아니잖아요, 솔직히.
맞아요.
아니, 돈, 돈 다 못 다 팔아먹었어요.
다이아 사십구 개 들고 떨어졌다니까요?
아, 이거 말고 저축, 저축해놓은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없으니까 이러고 있잖아요.
<laughs>
잠시만요. 저 거의 다 끝났어요, 준비.
네.
황금사는 어, 아, 황금사가 여기 팔구나. 다 황금사과에 다 투자해야겠다. 황금사과가 나의 유일한 길이다, 진짜.
<laughs>
어, 활 하나 사고. 아, 아까 육십사 개, 씨. 아, 진짜. 그 다음에 이제 준비 거의 다 끝났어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네. 언제 끝나는 거죠, 근데?
거의 다 끝났어요.
진짜예요?
예.
저 지금 스피커 나가서 안 들립니다.
네.
아, 네네네. 스피커가 왜 이렇게 자꾸 나갈까요?
글쎄요.
어? Bed, bed destroyed? 저기요?
에헤헤헤, 당신은 사람을 잘못 골랐다. <laughs> 죄송합니다.
아, 그렇게 나오신다는 거예요, 지금?
에헤헤, 덤벼라.
아우, 그렇게 나오신다면야, 뭐, 저야 좋죠. 저도 침대 부수고 그냥 어택만 하면 되는데, 위치가 어딘지 다 알고. 이미 다 세팅을 해놨죠, 이미. 그런 짓을 예상하고.
저기요, 이리 와보세요.
네?
저 당신 뒤에 있어요.
어디요? 아, 그러네요?
이리 오세요.
네?
이리 오시라고요.
아, 싫어요.
아, 싫어요? 알겠어요.
부수고 싸우려고.
그래요, 알았어요.
아니요?
안녕. 오, 예, 예.
오, 황금사과 하나 먹고.
오호.
내려와! 뭐, 뭐야. 어디 가셨어?
죽었어.
안 죽었잖아.
죽었어.
<laughs> 닉네임이 뜨는데?
죽었다니까? 당신 이겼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오!
아, 와?
<laughs> 다음 판으로 넘어갈게요. <laughs>
아, 안 돼. 저, 저, 어떻게 나가요?
네, 다음 판으로 바로 가겠습니다. 어, 여러분, 또 두 판째가 시작됐습니다. 오케이.
오, 이번엔 공장 맵인가요?
네, 전에 제가 플레이했던 맵이 이거예요.
아. 아,
주여, 이번에는 제발 이기게 해주세요.
저는 이번에도 한번 약탈자의 삶을 살아볼까 합니다.
네, 침대가 여기 있는 거 확인하고. 야, 골드. 금 생성 어딨어요?
네?
금 생성 여기 없어요?
금 표지판 뒤에 있어요. 표지판 뒤에.
아, 그러네.
딱. 모든 준비는 끝났습니다, 여러분. 전 지금 바로 갑니다. 어, 안녕.
여러분, 모든 준비는 아직 안 끝났어요.
어, 벌써 침대가 부서지기 시작했어요. 어, 아, 내려올 거예요? 안녕하세요.
죽었어요. 이씨.
길 잃었다, 길, 길 잃었다, 길 잃었다.
이씨.
어!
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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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씨.
침대 부쉈다! 야, 너, 너, 놈이! 너 내 침대를 부숴? 저 침대 부쉈어요. 와, 저 죽으면 끝이에요, 이제. 어, 아, 아, 돌아가야겠다. 어, 못 돌아간다.
네, 저 사람이 왠지 내 침대를 오는 거 아니야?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제발 오지마. 왜 자꾸 나도 올라 그래. 안 온다, 안 온다.
와, 침대, 저, 침, 저 지금 침대 부서졌거든요?
네.
저 죽기 직전이에요. 어, 저 너무, 너무 멀리 날렸다. 야호.
얘 뭐지?
세 개 부쉈어요.
왜 자꾸 나한테 자원을 주는데요?
네? 아, 그 가끔씩 그렇게 하고 동맹 좀 하자는 사람들이 가끔 있어요.
어떡하죠? 제 거 막 부시는 거 아니에요?
네?
몰래 와가지고.
아, 몰래 와서 부수죠.
내 거 내놔! 자꾸 자꾸! 이씨!
됐다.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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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이때를 넣었다! 그렇지! <laughs> 지금 침대 하나 부서지고, 엔더진주 가지고 침대만 엄청 부숴내고 있어요.
저 이분이랑 놀고 있거든요? <laughs> 자꾸 와가지고 저한테 치, 치근, 치근덕 대는데 어떡하죠?
아, 진짜요? 아, 우리 누구 낙사했, 자살했는데요, 한 명? 제 앞에서? 와, 미끄러져서 죽을 뻔했네.
저 지금
네.
이분이랑 놀 시간 없는데 자꾸 나한테 치근덕 대시네.
<laughs> 제가 한 번도 안 죽고 우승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이제.
알겠습니다. 어, 힐님 저기 있네.
아, 저 보여요?
예, 저 죽이지 마세요. 무서워요, 힐리님.
왜요?
님이 자꾸 나 죽이니까!
<laughs> 아니, 저, 저 한 번 죽였어요, 한 번. 굉장히 착하게 플레이하고 있는데, 지금.
아, 저분이랑 노는 게, 아, 저분 내 침대 왠지 부술 것 같은데 느낌 안 좋은데. 아, 아, 느낌 안 좋은데.
<laughs>
오, 다이아가 세 개나 압축돼 있네.
오.
아, 역시 그럴 줄 알았어!
<laughs> 아이고, 안녕하세요, 동지요.
죽여버리겠어!
<laughs> 보트니 각성하셨네.
아!
침대 쪽이 남아있다.
어딨어? 내 끝까지 괴롭힌다, 진짜.
저걸 보다 지능적으로 처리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지? 분명히 다른 데를 볼 때. 우와! 아, 그렇지!
어우, 골,
<laughs> 아.
너네 다 뒤졌어, 진짜.
보트니 침대 부서지면 생각보다 행복해요. 지킬 게 없어지거든요. 오로지 전투에만 전념할 수 있다고요?
웨폰. 무시해요, 그냥, 쟤. 아우, 짜증나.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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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트님이야. 어, 싸울래요? 아, 잠깐만. 아, 저희, 아, 잠깐만, 잠깐만. 왠지 싸우면 내가 이길 것 같긴 한데.
저리 가!
아, 알아, 갈게요, 갈게요. 지금 서로, 지금 서로 불쌍한 사람들이니까 한번 봐드리는 거예요, 제가.
죄송합니다. 안 까불게요.
<laughs> 제가 봐드리는 거예요, 지금. 너 자원 줘봐.
오케이.
와, 자원 약탈하시는 거예요?
네, 저, 아니, 저 지금 약, 제가 약탈범이어가지고.
약탈검이 있어요?
네.
약탈검이 따로 있어요?
네, 따로 있어요? 몰랐어요?
예.
어, 플레이어 네 명 남았네요? 저 두 명은 오류 때문에 안 뜨는 것 같은데.
그니까요. 아.
침대 하나가 어디 있을까요? 그거 부수는 순간 헝거게임, 아, 헝거게임이래. 그거 되는데, 서바이벌 게임 되는데. <laughs>
어, 나 떨어졌다.
어? 죽으셨어요?
응.
아유, 저 관전하고 있으실래요?
다이아 칼 들고.
아.
나 진짜, 나 오늘 왜 이러지? 정신이 없어. 나 이제 자꾸 집중을 못하네.
헤헤.
아, <laughs> 어쨌든.
<laughs>
참 비굴하게 살다 죽은 인생이었습니다.
왜 이렇게 불쌍하세요, 인생이.
다음부터는 안 그럴게요. 다음부터 안 그럴게요.
또 나무 칼 들고 잠복해봤자 안 돼. 와.
자, 여러분. 클래스 찍겠습니다. 네, 여러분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보셨어요?
네?
재밌게 보셨어요?
아우, 저도 오늘 관전한 기억이 없어서.
음. 네, 여러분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laughs>
재밌게 보셨다면은 좋아요와 아니, 조, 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꾹꾹 꾹꾹 눌러주고요.
뭘 봐요?
<laughs> 지금까지 보트 감사합니다.
일이었습니다. 와.
오, 고정이 또 떴어.